아유, 감기가 안 떨어지네. 이럴 때는 뜨끈하고 얼큰한 해물탕 한 사발 먹으면 똑 떨어질 것 같은데.
박사님, 감기 걸리셨어요? 아, 감기 걸렸으면 이게 있어야죠.
야, 뜨끈한 국물 준비한 거 아니야?
역시 센스가
야,
마스크.
마스.
뭐하냐?
아, 제가 보기보다 몸이 약해가지고.
그래서 네 거만 준비한 거야? 아이고 정말 이런 거 말고 좀 제대로 된 거 없어? 그런 거 있잖아. 바닷가가 내려다 보이는 해물탕집에 자리를 탁 하고 잡고 앉아.
오, 바다 냄새.
화장실 앞에서 뭐해?
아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자, 주방에 사장님이 냄비에다가 콩나물 깔고 신선한 조개, 전복, 소라, 그 위에 통문어까지 탁 올려요. 문어가 익었다 싶으면 한 점 딱 뜯어.
아유, 그냥 먹으면 예의가 아니죠. 간장에 찍어 먹어야 예의죠. 간장에 고추냉이를 쭉 짜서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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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를 탁 찍어서
코가 뻥 뚫린다. <laughs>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 아, 이거 향긋한 미나리랑 같이 먹으면 기가 막힌데 말이야.
아, 박사님, 미나리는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잘라야죠. 듬성 듬성.
사장님 머리를 왜 잘라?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국물에 미나리를 탁 떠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아이고.
아, 제가 우주정거장에 해물탕 시켰습니다.
확실해?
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똑똑이 똑똑이.
여기는 가마커피. 박사님, 보급품 들고 접근 중입니다.
해물탕이냐?
예.
그래 그래, 얼른 와, 얼른.
예, 알겠습니다.
맛있겠다.
해물탕.
맛있겠다. 야, 이거 보세요. 여기다 통문어를 이렇게 넣어.
실하다, 실해.
야, 이게 아주 실하다, 실.
야, 이거 뭐야? 야, 먹물을 쏘면 어떡해? 아이고, 해물탕 어떻게 해물탕?
아, 진짜 해물탕.
이거 도움이 안 돼, 어떻게 너는.
델타 델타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는 우주관제센터.
아, 그래, 저기
나전인
아, 이게 수신 상태가 안 좋아서 끊기는데요.
관제센터 똑바로 얘기해, 무슨 일이야?
네, 박사님, 제가 보내드린 분자합성 기계는 잘 사용하고 계세요?
아, 야, 이게 참 신기해. 두 가지 물질 넣었는데 하나 물질 이렇게 합성이 돼서 나와요.
네.
아, 그래요, 박사님? 박사님, 저희 어머니가 시골에서 서울 구경 오셨는데 저가 없었거든요.
아하.
여기다가 제 사진을 합성하면 같이 서울 구경한 것처럼 나오겠죠?
그래 그래.
아이고.
어머니 모시고 서울 구경 가야지. 그래.
효자네, 효자.
합성 한번 해보자. 어머님도 좋아하실 거야.
서울 구경 한번 시켜드리자.
<laughs> 그래 그래.
스타트!
어머님이랑 같이 서울 구경. 그래 그래 그래. 자, 사진이 어떻게 잘 나오나 보자.
사진이.
야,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지금 이게. 네 얼굴 종으로 인식한 모양이다. 아주 그냥 종 쳤다 종 쳤어.
아유.
야, 정재형.
네.
이 어설픈 기계를 보내면 어떡해 너는? 어? 좀 정신 좀 차리고 이래. 너 요즘 보니까 뭐 안 좋은 소문도 들리고 그러던데.
네? 무슨 소문이요?
너 와이프 놔두고 뭐 다른 여자랑 막 영화 보러 다니고 그런다며.
에, 무슨 소리예요? 제 처랑 갔어요.
야, 다 소식통이 있어.
진짜예요. 제 처 맞아요.
야, 너 내가
처 맞아요. 처 맞아요. 처 맞아.
쳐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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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맞아.
야, 이거 난 처맞는다 그러는데?
수고하세요.
어? 들었지?
아유, 아유,
들었지 지금?
아니.
연결해봐.
뭐예요? 아이고, 우주에서 감자재배 프로젝트 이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돼. 어? 이 감자 재배만 성공해봐. 우주에서 감자 수제비를 해먹을 수가 있어.
감자 수제비.
박사님, 지금 수제비 얘기했죠?
어? 어? 어, 그런 거 있잖아. 큰 가마솥에 멸치를 넣고 육수를 막 우려내. 그 옆에서 이제 감자를 듬성듬성 썰어서 넣고 애호박 당근도 탁 집어넣어. 그러면 이거 끓는 동안 엄마가 옆에서 밀가루로 반죽을 해요.
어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반죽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타, 타, 타.
우리 엄마 뺨을 왜 때려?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진짜.
자, 이거 밀가루 넣고 끓이는 동안 이게 눌어붙지 않도록 또 엄마가 정성스럽게 이렇게 저어준다.
어머니 이번에 제가 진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 엄마랑 분신사바를 왜 해?
오셨나요?
뭘 오셔 오시기는. 야, 감자 수제비가 완성됐다. 먹어보자 이제.
아우, 이렇게 완성하면 예의가 아니죠. 감자 수제비는 항아리에 넣어야지요. 항아리에 듬뿍 듬뿍 담은 다음에 김가루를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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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아이고 맛있겠다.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어이구 정말.
아, 제가 우주정거장에 수제비 시켰습니다.
확실해?
네.
잘했어, 잘했어.
이야.
맛있겠다.
여기는 감마카피. 박사님 보급품 들고 접근 중입니다.
감자 수제비냐?
예, 한솥 끓여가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얼른 와, 얼른.
감자 수제비.
야, 뭐 하고 있어? 빨리 젓가락이랑 그 숟가락이랑 준비해봐.
자, 이거 어디다 놓으면 될까요?
자, 일로 와봐.
감자 수제비를 여기다 이제 여기다 여기다.
야, 어디 갔어? 야, 야, 저 날아간다. 아, 이걸 왜 여기다 놨어 그래? 아, 저 날아가잖아.
델타 델타 응답하라 응답하라.
그래.
여기는 우주관제센터.
저기 이제
나중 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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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진.
야야, 관제센터 똑바로 얘기해. 무슨 일이야?
네, 박사님 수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수신 상태고 뭐고 간에 너 이번에 보고서 올린 거 완전 엉망이야. 어? 너 이거 프로젝트 망치면 네가 책임질 거야?
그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또 핑계 댄다. 네가 책임져.
예, 제가 다 책임질게요, 박사님. 모조리 다.
내가
박사님 모조리, 박사님 모조리, 박사님 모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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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조리.
이거 나한테 욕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참 박사님, 제가 보내드린 분자 합성 기기는 잘 사용하고 계세요?
이 기계 아, 잘 쓰고 있어. 이거 두 가지 물질을 넣었는데 하나 물질로 합성이 돼서 나오는데 아주 신기하고 편리해.
네. 네.
아, 그래요? 박사님, 지구에 있는 제 아들인데 제가 없으니까 맨날 이렇게 개랑 놀고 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딱해라.
여기다 제 사진 합성하면 아들이랑 같이 노는 것처럼 나오겠죠?
그래 그래, 얼른 합성해봐.
그래 그래 그래.
어?
아빠와 아들.
아빠랑 아들이랑 같이 놀아야지.
그래.
그래. 어?
아이고
<laughs> 아,
스타트!
아이고.
아들이 귀여워. 어?
<laughs> 이쁘죠?
<laughs> 자, 아빠랑 같이 노는 사진이 나온다.
자, 아빠와 아들.
나.
자,
에이, 야, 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기계가 네 얼굴을 개로 인식한 모양이다 이거. 야, 정재형, 이렇게 어설픈 기계를 보내면 어떡해?
네.
넌 어떻게 하는 일이 이렇게 이 모양이야?
이진 이진 이진
엉망으로.
어? 하여튼 분리하면 멈춰요 정말. 아이고 답답하다 정말.
아유 진짜.
응? 응? 어?
여기는 가마카피. 박사님 다시 보급품 들고 접근 중입니다.
야, 감자 수제비 재료 갖고 오고 있어?
아, 감자 수제비 다 날라가서요.
어?
이번엔 바지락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니 바지락만 있으면 어떻게 해 먹어 이걸? 아 맞다.
아,
우리 지난번에 스파게티 해 먹고 남은 면 있지? 바지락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봉골레 파스타 먹으면 되겠네.
아 좋다 좋다.
그럼 되겠다, 되겠다.
<laughs> 야, 그럼 빨리 해감 준비해. 이거 다 모래.
해감을.
박사님 언제 해감을 하고 있어요? 여기 기계가 있잖아요.
어?
여기다 파스타랑 바지락 넣으면 맛있는 봉골레 파스타가 나오겠죠?
아 그래.
이야, 머리 좋아. 어, 그래.
야.
두 개를 다 넣고 스타트!
<laughs> 어. 맛있겠다. 이제 파스타가 나오는 거야. 봉골레 파스타.
파스타.
맛있겠다. 먹어보자. 에이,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봉골레가 아니라 봉걸레가 나왔어. 야, 이걸 어떻게 먹어? 아유, 좋았어. 어, 수고했어, 송대원.
아이고.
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
야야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박사님, 드디어 지구에서 압력밥솥이 왔습니다.
어. 아, 그래?
야!
야, 이제 그럼 우주에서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거야?
제가 밥 안 쳐놨어요?
아 그래 밥을 했구나.
야, 갓 지은 쌀밥에 사골곰탕 한 그릇 있으면 정말 좋겠다. 어? 아이, 그런 거 있잖아. 엄마가 일주일 동안 여행 간다고 큰 찜통에다가 사골 넣고 물 붓고 이거를 이제 가스레인지에 이렇게.
아, 박사님 무거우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거 들어서.
가스레인지에 우리 엄마를 왜 올려?
죄송합니다.
이제 푹 끓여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 양지의 한우 사태도 듬뿍 넣어 중간중간에 기름도 걷어내고 여기에다 이제 소금 간을 해서 먹으면 돼요.
나. 아우, 곰탕을 그냥 먹으면 예의가 아니지요. 곰탕 위에 파를 송송송송송송 얼큰한 깍두기 국물을 쫙 뿌려서
아이고 색깔 곱다. 아, 냄새도 아주 구수하네.
저도 냄새 맡아볼래요.
<laughs> 우리 엄마 정수리 냄새를 왜 맡아? 어이구, 비켜 비켜.
장난 아니야 근데.
여기에 이제 밥을 말아가지고 깍두기를 하나 올려서 이렇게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아, 제가 우주정거장에 곰탕 시켰습니다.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여기는 가마카피. 박사님 보급품 들고 접근 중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얼른 와. 그 사골곰탕이냐?
예, 밥은 있으시죠?
아, 아유, 밥 해놨어. <laughs> 이제 뜸만 들이면 된다.
아, 진짜요?
아,
아.
증기 배출을 시작합니다.
뜻만 들으면 이제 뜻만 들으면 돼.
뭐야? 야, 아유, 그래. 왜 여기 가까이에 있어?
아유. 델타 델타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는 우주관제센터.
아, 저기 이제 우리
나진
관제센터 똑바로 얘기해. 무슨 일이야?
네, 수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 수신이고 뭐고 간에 너 이번에 그 수질 검사랑 지질 검사한 거 보고서 올리랬더니 왜 이렇게 안 보내?
아, 그거 제가 담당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담당.
왜 이렇게 핑계를 대? 보내라면 보내지.
아, 근데 보내주신 토양 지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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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질이.
내가 이렇게 부탁하잖아. 부탁 좀 하자. 내가 부탁을 나한테 욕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참 박사님, 제가 보내드린 분자합성 기계는 잘 사용하고 계세요?
아, 이거 잘 쓰고 있어. 이거 두 가지 물질을 넣었더니 하나의 물질로 합성이 돼서 나오는데 신기하고 편리해.
아이고.
아, 그래요? 박사님, 그러면 저희 가족이 지구에서 해돋이 갔는데 여기 저만 없거든요.
뭐야? 아이고 딱해라.
아이고.
여기다 제 사진을 합성하면 같이 간 것처럼 나오겠죠?
그래 그래, 가족이 같이 가야지.
그래 그래.
해돋인데. <laughs> 합성해보자.
자,
아, 자.
스타트!
자, 야, 온 가족이 이제 일출 사진을.
가족 사진.
응? 좋아. 자, 보자.
자,
잘 나왔다.
가족 사진.
에이,
아,
뭐야 이게?
야, 이게 뭐냐 이게 지금? 어? 아니, 기계가 너를 이제 인간 취급을 안 한다.
아, 이게 뭐야?
아유. 야야, 정대화, 이 어설픈 기계를 보내면 어떡하냐.
수고하세요.
자, 이거 지할 말만 하고 들어가 어떻게. 아유 정말 이거. 어휴.
여기는 감마카피. 박사님 보호품 들고 다시 접근 중입니다.
사골곰탕 갖고 오고 있냐?
아, 곰탕이 날아가서요. 김치 있길래 가져가고 있습니다.
김치? 아니, 김치 가지고 뭘 해 먹어?
아, 김치밖에 없어요.
아, 그래 그래, 김치 갖고 와봐. 이거 저번에 먹다 남은 밀가루 있지?
있어요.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김치 부침개 해 먹을까? 어?
아, 아, 박사님 언제 반죽을 하고 있어요?
반죽 준비하고 이 김치. 쏭쏭.
기계가 있잖아요.
어?
여기다 밀가루랑 김치를 넣으면 맛있는 김치 부침개가 나오겠죠?
아, 그래, 좋아. 머리 좋아, 머리 좋아.
오, 이거 두 개 넣고 스타트!
<laughs> 야, 맛있는 김치 부침개가. 자, 맛있겠다.
자, 김치 부침개.
먹어보자. <laughs> 아이고, 맛있다.
어우.
김치를 부친 게.
맛있는 김치 부침개. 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김치 부침개가 아니라 김치 부침개가 나왔어. 야, 이걸 어떻게?
아, 이게 뭐야?
아, 짐들 다 쌌어?
예.
예.
아, 그래 그래. 야, 드디어 우주 생활을 마무리하는구나 우리가. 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그래, 고생들 했어.
아이고.
어? 자, 지구에 가면은 우리 회식하자, 회식.
아, 회식.
어? 내가 부대찌개 쏜다. <laughs> 아, 왜들 그래?
부대찌개.
아이, 부대찌개. 아이, 그런 거 있잖아. 의정부에 있는 부대찌개 집으로 탁 가. 이 식당 이모한테 이모 여기 부대찌개 2인분이요 그러면 큰 전골에다 육수에 각종 햄, 소세지를 수북하게 쌓아서 갖다 줘요.
오, 박사님 반찬은 셀프니까 제가 퍼올게요. 여기다 이렇게. <laughs>
그걸 왜 재떨이에 담아?
아우.
빠져 있어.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끓이다 보면 육수가 쫄아요. 그럼 식당 이모가 어떻게 육수 좀 더 줄까?
아, 이모 육수 더 주셔야죠. 주세요. 제가 할게요. 여기다 이렇게. <laughs>
이모 팔을 왜 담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델타 델타 응답하라 응답하라. 박사님 이번에
헷, 응, 하는데 예.
관제센터 똑바로 얘기해.
예, 박사님 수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야야, 정대원, 드디어 우리가 지구로 복귀를 한다. 어? 12월 20일 우리 복귀하는 날 맞지?
그 무슨 소리예요? 내년 12월 20일이죠.
내년이라니, 난 올해로 들었는데. 아니 몰라, 그냥 우리 복귀할 거야.
아이, 박사님, 내년이 정확한 날짜죠.
야, 내가
날짜죠. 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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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죠.
그럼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박사님, 내년 병신년에 만나요.
이거 분명히 나한테 얘기한 거 맞지?
아니요.
욕한 거 같은데 지금?
내년에 뵙자는 거예요. 아, 그나저나 탐사 나갔던 안대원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안상태 대원?
예.
한번 불러보자고. 안상태 대원!
네, 화성의 생명체를 탐사로 나온 안상태 대원입니다.
그래. 그 생명체 그 탐사 나갔는데 그 미생물 탐사 성공했어?
네, 지금 제 미생물 탐사 감지기에서 미생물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 전방 5m 앞에 미생물이 감지가 되고 있는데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4m, 3m, 2m.
안상태 대원, 안상태 대원.
난 에일리언 만났고 얘 입 벌리는데 또 입 나오고 있고 반짝반짝 광택 내가지고 엄청 짱구고 지금 침 뱉었는데 막 바닥 놓고. 야, 침 튀지 마라. 야, 너는 사소한 일이지만 나는 무서워. 아유, 어떻게.
안상태 대원, 그럼 빨리 도망쳐.
네, 하지만 다행히도 저에게는 초강력 마취 주사기가 있기 때문에 이 위기를 무사히 넘길 수가 있는데.
그 주사기에 바늘이 없는데? 안상태 대원! 안상태 대원!
난 주사기 내 허벅지에 꼽았고 나 이거 점점 마비 오고 있고 얘네 지금 에일리언 물었는데 나 안 아프고. 엄마.
아니, 이거. 안상태 대원 지금 구조선이 갔으니까 위치를 알려줘.
네, 아, 지금 다행히 저의 위에 구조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신호탄으로 저의 위치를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상태 대원, 안상태 대원.
난 구조선 맞췄고 신호탄 화력 너무 셀 뿐이고 지금 추락하고 너무 밝고 오히려 내가 노출됐고. 얘네들아 왜 나한테 오니 짱구들아. 아, 살려줘 짱구들아.
안대원!